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어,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당독소다. 아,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이제 어, 신장이 이렇게 콩팥, 이제 콩팥이라고도 하죠. 안 좋으신 분들이 꽤 있죠. 특히 예, 당뇨라든가 고혈압이든가 뭐 비만, 이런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예, 특히 이런 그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죠. 뭐 나이가 들어도 신장 기능이 뭐 떨어지기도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질환이 있으면서 어, 신장이 연동돼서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신장이 그러면 도대체 왜 에, 어떤 역할을 하길래 이런 질환이 있을 때 신장의 기능이 망가지는가, 아, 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 원인이 뭔지를 한번 같이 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보시면 이게 이제 아주 간단하게 이제 그려보면 이 빨간 게 이제 요게 요게 이제 요 동그란 게 이제 신장이라고 보게 되면 요 빨간 색깔이 이제 혈액입니다. 혈액. 혈액이고 여기 흰 게 그 금이 거져 있는 건데 요게 이제 여과, 아, 필터 여과하는 장치, 여과막이라고 보게 되고요. 이 밑에 노란색이 이제 소변이죠. 소변. 이게 소변입니다. 소변. 이렇게 봤을 때 신장이 하는 역할은 혈액에서 어, 노폐물을 걸러내서 어, 소변으로 어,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혈액을 걸러서 어, 혈액에 있는 노폐물 이런 거는 이제 없애버리고, 어, 우리 이제 피라든가 뭐 이런 좋은 성, 어, 우리 유익한 성분들은 다시 예, 활용할 수 있도록 이런 그 역할을 하는 곳이 이제 신장이 하는 역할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노폐물이나 이런 나쁜 어떤 대사체들이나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면 얘가 몸에 쌓여서 우리 몸을 해롭게 하고 병들게 하고 어 이제 심각한 이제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깨끗하게 정리하고 청소하는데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이 청소기관이다. 아, 간하고 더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만약에 이 신장의 내부가 고장이 났다. 즉 뭐냐, 이 필터가, 여과 장치가 고장이 났다. 여기 옆에 보면 신장에 이렇게 이게 빗살처럼 되어 있는 게 이게 다 이게 여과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혈액에서 노폐물을 이렇게 잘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노폐물을 해결하지 못하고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이든가 이런 다른 성분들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이게 대표적인 게 뭐죠? 단백뇨. 단백질이 빠져나가면 단백뇨가 되고, 어, 당이 빠져나가면 예, 당뇨가 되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혈당이든가 단백질은 예, 신장에서 어, 걸러져 가지고 우리 몸이 계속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이거는 빠져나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빠져나갔다는 얘기는 당이라든가 단백질이 소변에서 검출된다. 우리가 건강검진 받으러 가면 소변을 이렇게 스트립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보죠. 그 칼라를 보죠. 단백뇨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 거고, 또 혈당도 이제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 신장의 여과 기능이나 이런 시스템에 지금 문제가 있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우리가 이제 씨케이디라고 하는 만성 신장 질환은 뭐 저기 어떤 당뇨가 걸리거나, 아, 혈압이 높거나 심장 질환이거나 비만이거나 아니면 가족력, 담배를 많이 피거나 아니면 나이가 이제 육십 세 이상이 되거나 하면 이런 기능들이 예, 망가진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노폐물을, 신장의 기능은 혈액을 에서 이제 노폐물을 걸러내고 우리 몸에 이제 노폐물들을 제거하고 혈압을 조절하고 호르몬을 분비하는 것이 일반적인 신장의 기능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이런 원인들은 아까 말씀드린 이 앞 옆에서 보였듯이 이런 것들이 다 신장을 나쁘게 만드는 이제 원인이다. 어떤 증상이 나냐? 아, 이제 사실은 이제 가장 쉽게 한 게 부죠. 붓죠. 이제 부종이 많이 생기죠. 이제 붓고, 어, 그 다음에 배뇨가 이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피로하고, 식욕감퇴, 구역질, 또 잠도 잘 못 자게 되고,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제 신장이 나빠졌을 때 이런 기능들이, 이, 이 현상들이 이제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신장 질환은 크게 보면 다섯 단계로 나눠 있어요. 다섯 단계로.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 원은 신장이 손상은 됐는데, 에, 기능은 뭐, 어, 아직까지는 정, 괜찮다. 그래서 그걸 이제 구한 신장의 기능이 한 구십 퍼센트는 남아있다. 이런 걸 스테이지 원. 그 다음에 스테이지 투는 신장의 기능이 육십에서부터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을 때 일부가 이제 기능이, 예, 손상이 가기 시작하는 거죠. 스테이지 쓰리는 예, 삼십에서 오십구 퍼센트 정도 신장 기능이 남아있을 때, 이럴 때 되면 이제 점점점 심각해지는 게 있죠. 스테이지 사, 어, 사는 신장 기능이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밖에 안 남은 거죠. 신장 기능이 이제 많이 떨어진 거죠. 스테이지 파이브는 예, 어떻게 될까요? 십오 퍼센트 미만. 예, 이게 신부전이 오는 거죠. 신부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예, 이제 투석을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 아, 투석을 의존하고 살 수밖에 없는, 어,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어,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전에 어떻게 하면 이 원인을 알면 이거를 또 이제 해결하는 방법들도 있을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혈액을 신장에 이렇게 기능이 많이 망가지면 혈액 투석을 일주일에 한 번씩 한다든가, 이게 점점 인터벌이 예, 빨라지게 되죠. 아니면 이제 복막 투석을 한다든가, 이런 예, 투석을 해서 우리 몸에 이제 노폐물들을 이제 어, 신장의 기능이 망가짐으로 인해 가지고 이거를 대신하는 이런 그 의료 시스템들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 이게 평생 이거를 하기가 참 고역이고 어려운 거죠. 이렇게 우리 몸에서 생기는 독소를 우리 몸에 있는 장기가 이걸 못하니까 외부의 이런 시스템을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참 불행한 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음, 일어나지 않게 하고 어, 어, 이런 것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우리가 끊임없이 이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이제 당독소죠. 당독소가 도대체 신장질환하고 어떤 연관성이냐, 특히 이제 신부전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당뇨, 이제 특히 이제 신장이 나빠지는 대표적인 질환이 당뇨거든요. 당뇨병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혈당이 올라간 거죠. 고혈당이 된 거죠. 그러면 고혈당이 되면 당독소가 같이 올라갑니다. 당독소가 올라가는데 우리 몸에는 원래 당독소를 해독하는 분해 효소가 만들어져 있어요. 좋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당, 그 당독소가 예, 만들어져도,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도 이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완벽하게 해독을 하는 시스템이 우리 몸 안에 있어요. 어, 그리고 지엘오 원이라고 원, 투에 의한 이런 시스템들이 있는데, 이런 시스템에 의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당뇨가 오거나 이렇게 당독소가 비정상적으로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 해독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해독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염증이 생기거나 뭐 이제 에, 헤모다이나믹이 이제 변화되거나 대사 기능이 문제가 되거나 이런 어떤 신장의 구조적 기능이 망가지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건강했던 이런 신장이 점점 당뇨병성 이제 신장 질환으로 어, 변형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신장 기능이 점점 망가지게 되고, 당뇨 환자에서 가장 대표적인 합병증의 하나가 신부전이죠. 신장질환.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보시게 되면 건강한 사람하고 어 저기 투석을 하는 사람의 혈중에 보게 되면 이게 당독소 양이, 당독소 이렇게 엄청나게 높은 거죠. 당독소 분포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이 당독소가 이게 다 종류별로 다른 겁니다. 여러 가지 종류별로 다 측정을 해봤더니, 예, 저기 뭐야, 투석을 하는 환자가 당독소가 어마어마, 이거 보세요. 예, 건강한 사람은 요 밑에, 어, 되게 이제 밑에 이제 바닥권에 이제 형성되는데, 예, 투석을 하는 환자는 당독소가 이렇게 높아요. 여기도 보시게 되면 건강인에 비해서 엄청나게 이렇게 당독소가 높아진다. 아, 이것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신장의 기능과 조직을 다 망가뜨려서 결국은 신부전으로까지 가게 만드는 핵심 인자다. 어, 신장 질환이 있어도 잘 관리하게 되면 계속 그렇게 유지하면서 갈 수 있는데, 에, 이런 것들이 유지가 안 되는 핵심 원인이 뭐냐? 예, 당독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독소는 도대체 뭐냐? 이게, 요게 이제 여과, 요게 혈액입니다. 혈액. 예, 혈액에서, 어, 이제 노폐물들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요런 이제 신장의 내피 세포하고, 어, 기저막하고 이제 족세포라고 하는 포도사이트라고 하는 요런 것들이 이제 여과하는 이제 신장의 어떤 구조의 시스템인데, 이게 망가지게 되면, 이게 보세요. 이 기저막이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얇아야 됩니다. 얇아야 되는데 이게 당독소가, 이게 당독, 당독소가 높아지게 되면 이 기저막이 비후화돼요. 두꺼워져요. 이게 두꺼워지는 게, 두꺼우면 우리는 필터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이게는 비후화돼 가지고 오히려 기능이 다 망가져서 이렇게 단백질들이나 이 노폐물들이, 아니, 당이나 이런 것들이 바깥으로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흘러나오는데 최종적으로 이거를 이제 정리하는 것이 이제 족세포라고 하는 포도사이, 어, 포도사이트인데, 이 족세포가 다 기능이 망가져 가지고 이런 노폐물들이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이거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원인이 누구냐? 당독소가 이런, 예, 기저막과 이런 족세포나 이런 것들을 망가뜨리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아, 이런 거죠. 그래서 실제 그 임상을 해봤는데, 예, 삼 년간 백오십 명의 만성 신부전 환자를, 특히 삼 단계에서 오 단계에 있는, 예, 만성 신부전 환자를 추적, 어, 관찰한 결과, 예, 당독소라고 특정, 그 당독소 중에서도 메치글락사라고 하는 당독소가 원인 물질이 많을 경우에, 예, 만성 신부전 질환을 일으키는 핵심 예측인자다라는 것을 밝혔어요. 어, 이제 임상적으로 이거를 밝혔는데 그 내용을 잠깐 이제 보게 되면, 예, 추적 관찰을 했더니 신부전, 만성 신부전 환자의 일 차 평가 변수가 누구냐? 당독소라는 거예요. 당독소. 예, 당독소가 높으면, 어, 신장 기능이 망가지는데 그 원인의 핵심 원인, 일 차 원인이, 예, 당독소더라. 아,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 보니까 만성 신부전하고 임상적으로 엄청나게 당독소가 연관성이 높더라. 예, 이제 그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특히 당뇨 환자에서 있으면서 만성 신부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는, 예, 엄청나게, 예, 이런 예후가 안 좋은 거의 핵심 역할하는 것이 당독소더라. 아, 이것을 삼 년 동안에 백오십 명의 만성 신부전 환자 삼 단계에서 오 단계의 환자들을 추적 관찰해서 나온 결론입니다.
그래서 실제 봤더니 만성 신부전 환자의 이게 생존율이에요. 이게 생존율. Y축이 생존율이거든요. 보면 생존율이 뚝뚝뚝뚝 이렇게 떨어지죠. 점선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죠. 이게 떨어지는 환자가 누구냐? 다 당독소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관리가 안 된 사람들은 사망률이 엄청나게 삼 년 안에 거의 엄청나게 이렇게 삼 년 만에 당독소가 높은 사람들의 사망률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당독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높으면 높을수록 이 사망률이 급격하게 만성 신부전 환자한테서 증가하더라. 그래서 만성 신부전 환자들은 당독소를 관리하는 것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 이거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들 그렇고 잘 모르세요. 어, 이 부분을 진짜 잘 모르세요. 그러니까 이 핵심 원인이 뭔지를 모르니까 대처라든가 이런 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제는 예, 우리 아프신 분들이 온라인 인터넷에 이런 그 정보들이 넘쳐나 이걸 잘 분별을 해가지고 찾아서 이거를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한테 물어봐야 돼요. 어, 이거 당독소가 만성 신부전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데 아시냐고. 어, 이거, 이거 독소를 이거 없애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예, 좀 알아봐 달라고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의사 선생님들한테 물어봐요. 그, 그래야지 의사 선생님들이 어, 자각을 하고 찾아보고 공부를 해서 어, 여기에 대한 또 솔루션이나 이런 것들을 또 도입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또 어, 환자들분들한테 가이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다른 임상이에요. 또 다른 임상에서 보게 되면 만성신부전 환자한테서 혈장에 있는 당독소가 사망률하고 엄청나게 연관성이 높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또 다른 거거든요. 어, 연관성이 몇 명을 가지고 했느냐? 이 엄청난 그 숫자를 가지고 했어요. 이게 총 봤더니 칠백구십 몇 명을, 네, 잠깐만요. 예, 그러니까 총 환자가 칠백사십육 명. 예, 칠백사십육 명의, 아까는 백오십 명인데 이거는 칠백사십육 명의 만성 신부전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당독소하고 어, 연구를 해봤더니 혈장에 있는 당독소, 특히 이제 펜토신이라고 하는 당독소가 만성 신부전 환자에서 현저하게 상승해서 어, 여과, 사구체, 사구체의 기능이라든가 여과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낮아지더라. 그래서 어, 만성 신부전 환자 사망률의 에, 에, 단독 그 예측 인자다라는 것을 여기서도 또 밝혔어요. 이거 봤더니 실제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오 단계 있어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그 다음에 복막투석, 그 다음에 혈액투석 이렇게 되죠. 반대 초기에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는 그렇게 뭐 변화가 크지 않아요. 이렇게 늘어도 조금밖에 안 느는데 사 단계부터 오 단계 복막투석, 혈액투석을 하게 되면 엄청나 이렇게 당독소가 올라가는 거죠.
이것이 이제 그 어떤 신장의 그 여과 기능이나 아, 이런 그 조직의 이런 시스템들을 완전히 무너뜨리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이 당독소가. 그 얘기를 합니다. 특히 이렇게 혈액투석까지 가게 되면 더 이상 이게 돌이키기 어려울 정도가 된다. 아, 그래서 이거를 사전에 이 앞 단계에서 일, 이, 삼 단계에서 빨리빨리 이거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사구체 여과율이죠. 어, 사구체 여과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죠. 높으면 당독소가 사실 거의 없어요. 어, 정상일 때는 없는데, 당독소가 점점점 보면 뭐예요? 이렇게 많아지게 되면, 당독소가 많아지게 되면 사구체 여과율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진다. 어, 이거 뭐예요? 완전히 다 망가졌다는 거예요. 기관이 완전히 망가졌다는 거죠. 이거는 투석 이후에는 방법이 없는 거죠. 어, 이 정도로 어, 당독소가 높으면 어, 신장의 기능이 완전히 망가진다. 어, 그래서 당독소를 아주 해결하는 것이 무지하게 중요하다. 근데 복막 투석을 하는데 당독소가 많이 생겨요. 어, 복막 투석하는 과정에서. 어, 실제 그런 그 결과들이 많이 그 논문에 나와 있거든요. 예, 복막 투석을 했더니 엠지오라고 하는 당독소가 증가해서 예, 복막이 손상이 돼서 손상이 되더라. 그래서 복막이 어떻게 손상시키냐? 복막을 섬유화, 딱딱하게 굳게 만들고요. 어, 유착이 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복막 두께가 비대화, 두껍게 만들어지면서 복막, 처음에는 복막 투석을 시작했다가 더 이상 복막에서 투석할 수 없게, 예, 우리가 그 주사바늘 놓은 자리는 계속, 계속 그 부위에 주사바늘을 놓으면 어떻게 돼요? 딱딱해지죠. 그 딱딱해지게 되는 원인이 누구냐? 당독소라는 거예요. 당, 그래서 더 이상 복막에다가 이 주사기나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없게 만드는 거죠. 예, 더 이상 이 복막을 통한 예, 저기 투석을 이제 못하고 그러면 이제 혈액을 통해서, 혈관을 통해서 투석하는 지경에까지 가는데 그 원인도 누구냐? 당독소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게 어려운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리면, 예, 만성 신부전 환자는 당독소가 낮은 식이를 하는 게 필수예요. 어, 근데 뭐 이제 제가 이제 팁을 좀 이제 드리게 되면, 어, 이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막는 거예요. 예방하는 측면에서 이거를 하게 되면 신장이 나빠지는 것을 최소한 그래도, 예, 막는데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식이를 해야 되느냐? 튀기고 볶고 굽는 음식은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어, 이건 이런 음식은 드시면 안 돼요. 그러면 고기 같은 건 어떻게 드시냐? 예, 쪄서 샤브 저기 뭐야 우리가 수육 같은 형태로, 예, 아니면 뭐 조림 형태라든가 이런 형태로 드셔야 되고요. 예, 어떤 음식도 튀기고 볶고 굽게 되면 당독소가 무지하게 올라갑니다. 이거를 먹게 되면 당독소가 음식을 통해서 우리 몸에 들어가서 신장 기능을 더 빨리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여러분들 이제 과일이나 이런 것들 뭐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과일 드시면 안 돼요. 특히 예, 단 과일, 예, 아주 맛이, 요새 과일들이 맛이 되게 달죠. 어, 당이 많죠. 이게 다 과일, 당에 있는, 저, 과일에 있는 당들은 뭐냐? 다 과당이에요, 과당. 과당은 혈당보다 당독소를 포도당보다 열 배 더 많이 만들어요. 열 배 더 많이 만들기 때문에 예, 절대 과당이 들어있는 음식을 예, 신장 질환자들은 드시면 안 된다. 그래서 음료 같은 거, 과일 같은 거, 마-, 과자 같은 거, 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말린 방건조 과일이라든가 특히 꿀 같은 경우도요. 특히 꿀 중에서도 마누카 꿀 같은 거 드시면 절대 안 돼요. 어, 이런 것들은 당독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꿀에 당독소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신장 질환자들은 사실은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 상당히 이렇게 제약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예, 그것은 예, 신장 이런 음식을 조절하지 못하게 되면 예, 점점 더 악화돼 가지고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 시간에는 예, 또 다른 이제 신장을 망가뜨리는 또 다른 원인이 있거든요. 예, 그것들도 그 다음에 우리가 신장 질환자는 단백질을 먹지 말라 이렇게 하고 그냥 단백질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단백질도 어떤 단백질을 먹으면 안 되고 어떤 단백질을 먹어도 되는지, 예, 조심스럽지만 그런 것들도 한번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예, 실제 이런 당독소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방법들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